지금부터 헌법 제육십일 조, 국회법 제백이십칠 조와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에 따라 농촌진흥청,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한국농업기술진흥원, 한국식품산업클러스터진흥원, 가축위생방역지원본부, 축산환경관리원, 축산물품질평가원, 그리고 한식진흥원에 대한 이천이십삼 년도 국정감사를 실시할 것을 선언합니다. 그러면 감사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증인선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증인선서는 국회가 이천이십삼 년
소관 업무에 대한 이천이십삼 년도 국정감사를 실시함에 있어 기관장으로서 성실하게 감사를 받을 것이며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팔 일 농촌진흥청 조재호.
자료를 확인해 보니까 농진청의 내년도 알앤디 예산이 올해 대비 무려 이십 점 오 퍼센트, 금액으로는 천팔백사십팔억 원이 삭감됐습니다. 맞죠?
예, 맞습니다.
이 중에서도 지역특화 작목 육성 사업의 경우 무려 팔십 퍼센트가 삭감이 됐습니다. 어, 농촌진흥청의 알앤디 관련 계속 사업 중에서 두 번째로 높은 삭감폭이고, 또 농업기술진흥원의 경우에는 농업 실용화 기술 알앤디 지원 예산이 지금 팔십구 퍼센트 정도 삭감된 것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어, 우리 그, 어, 지역특화 작목 육성 사업의 경우에 작년 백팔십일억 원에서 올해 삼십육억 원으로 무려 백사십오억 원이 삭감이 됐고, 어, 이걸 봤을 때 지역특화 작물 육성 사업을 포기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예, 느껴지고 있습니다. 어, 지역의 알앤디, 농업 알앤디에 대한 유일한 국가 지원 사업이고 국균형발전위원회 평가에서 여러 차례 우수 등급을 받으면서 성과도 인정됐다는 점에서 정말 납득할 수 없고 충격적입니다. 이 사업은 농업진흥의 진흥 사업이자 미래를 위한 알앤디 사업이고 지역균형 발전 사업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이번 삭감은 농업의 포기, 미래 포기, 지역 포기라고 어, 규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농진청에서 작목 분류를 재편해서 국비 지원 대상 작목의 수를 줄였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원래 대표 작목, 집중 육성 작목으로 분류를 세분화할 때는 이건 결국 예산을 더욱 집중시켜서 육성하겠다, 이런 취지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예산을 대폭 삭감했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어, 이 그 지역 특화 작목 재편은 예산을 편성하기 이전부터 저희들이 추진을 했던 사항이고, 기존에 있었던 지역 특화 작목이 어, 이 시점이 이제 한 오 년 정도 지나갔고, 어, 지금 전반적으로 예.
자, 청장님. 그렇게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는데 결과적으로 예산이 대폭, 예, 삭감이 된 상황이고, 이렇게 삭감된 예산 가지고 어떻게 집중을 해서 과연 육성을 할 것인지 음.
네. 네.
저로서는 그게 참 납득하기가 어렵다, 제대로 되기 어렵다, 저는 예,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번 분류에서 자체 육성 품목으로 분류되거나 또 특화 작목에서 제외된 게 십사, 열네 개 품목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는 그러면 앞으로 이거는 이제 국비 지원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육성을 아예 포기하는 겁니까? 뭔 대책이 있습니까?
그 열네 개 품목이 있지만 이 품목을 설정을 할 때 각각 지역에 있는 도농업기술원이나 지역의 의견을 반영을 해서 저희들이 품목을 새로 넣거나 빼거나 하는 작업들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삼 년간 총 매출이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런 게 거의 다수예요. 이렇게 해놓고 다시 알앤디 예산 달라는 소리가 안 나오죠. 저는 농진청이 이렇게 관행적으로 집행해오고 하던 이런 예산에 대해서 경종을 울린 것이다. 그동안 과제 선정 절차라든지 이런 게 너무 느슨한 건 아닌지, 또 제대로 사업성 평가를 하고 있는지 이런 것을 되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산 달라고 하기 전에. 이렇게 하니까 정부에서 알앤디 예산을 깎아서 제대로 필요한 곳에 예산을 지원하겠다는 겁니다. 좀 우수한 업체한테는 지원 규모를 늘려주고 또 문제가 있는 이런 허위 하위 업체들한테는 좀 페널티를 주고 하는 제도 개선을 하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런 제도 개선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저희도 공감합니다. 어, 다만 이제 한 가지 그 저희가 그 사업 성공률이라든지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 다른 어, 부처라든지 이런 데에서 공공기술 사업화하는 거에 비해서는 저희들이 사업화 성공률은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의원님께서 아니요.
이게 높다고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사업화 성공률이 저희가 한 칠십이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러나 이제
사업을 했는데 실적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예.
연구소, 국정과제와 국정목표 액자, 그리고 텀블러 기념품을 시험연구비로 구입했습니다. 확인했죠?
네.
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표를 좀 보시면 그 매우 엉뚱한 항목의 시험연구비를 집행한 내역이 지난해에만 이억 원가량이 됩니다. 이거 전부 기재부 지침 위반 아닙니까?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전부 지침 위반이죠? 기재부 지침 위반, 청장님.
어, 예. 그 저희가 이제 결산 심의하는 과정에서 이런 부분들의 문제점을 지적을 받고 지금 제도 개선 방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만들어야 되고요. 또 작년에 그 농진청 개청 육십 주년이었더라고요.
네. 네.
네. 개청 육십 주년이 되면 기념 행사를 크게 해야 되죠.
네. 네.
근데 기념 행사비로 십일억 이천팔백만 원을 썼어요. 집행을 했더라고요. 근데 이 육십 주년 행사가 매우 중요한데 왜 이런 행사비를 사전에 안 했어요? 예산을 편성하지 않았나요?
어, 당시에 일부 편성은 됐는데 저희들이 그 육십 주년을 기념을 해서 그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연구와 관련된 그 기술 보급이라든지 학회라든지 이런 것들이 열리는데 그걸 같은 시기에 같이 함께 하는 걸로 어, 조금 약간 확대 개편했습니다.
응? 그러니까 이 예산을, 예? 근데 이 예산 보니까요, 청장님 예산 보니까 이 시험 연구비에서 전부 빼다 썼어요. 그래서 지적하는 거예요. 어? 맞죠? 이,
예, 그 시험 연구비와 관련해서 저희가 어, 일,
이게 세목조정에서 다 쓴 거 아닙니까? 자꾸 이유를 다르고 그래요. 그렇게, 그렇게 하면 그렇다고 반성을 해야죠. 어? 그런 이 시험 연구비 이런 거 갖다가 자꾸 이상하게 쓰니까 알앤디 예산이 다 깎이는 거 아닙니까?
네, 예,
예? 올해 그 농진청 알앤디 예산이 대폭 줄었죠.
네, 그렇습니다.
어마어마한 예산이 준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 기술을 먹고 살고 있고 이 연구진들이 마음껏 연구에만 집념해야 되는데 이거 한 전체 예산이 이십오 퍼센트가 삭감이 됐어요. 이래도 까딱 없어요, 농진청? 어떻게 하실 겁니까?
어, 저희들이 그 자체적으로 저희들이 연구하는 과제들을 조금 더 효율성이 있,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재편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전체 예산의 사분의 일을 줄었는데 인구를 사분의 일을 줄여야 될 거 아니에요, 연구진들을.
아, 인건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삭감되는 건 아니고요. 네, 네.
그래도요, 뭐 연구비가 없으면 할 일이 없어지잖아요. 예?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하는 연구들을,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사분의 일을 줄여도 까딱 없는 거예요, 그냥? 기존, 기존 연구는 다 진행이 됩니까?
아, 저, 저희들이 우선순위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다시 재, 재검토를 해서 어, 필요한 것들을 어, 우선적으로 먼저 하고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이 청년 그 관련 예산도 다 전액 삭감되고 알앤디 예산도 다 삭감되고 어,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청장님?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 알앤디 관련해서 그 과기부에서 이천이십삼 년 성과평가를 발표를 했는데요.
네.
예, 보시면 화면에 보시면 농협 실용화 기술 알앤디인 경우는 우수 평가를 받았고 신농업 기후변화 대응 구축 사업도 우수 평가를 받았습니다.
예.
그 예산으로 보면 전년도에 백삼십이억이었던 실용화 기술이 원래는 십오억밖에 반영이 안 됐어요. 앞서 위원장께도 말씀하신 그 기술인데 아, 평가를 이렇게 우수를 받, 받았는데 예산을 안 주는 이유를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청장께서는 이것에 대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어요?
어, 예산을 편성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과기부라든지 기재부라든지 저희 사업과 관련된 설명들은 어, 충분히 드렸다고 저희들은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안 드린 거죠. 예산은 투쟁이라고 얘기합니다. 받으려면 열심히 뛰어다니고 해야 되는데 청장이 노력하지 않은 거잖아요. 안 그래요? 이 예산에 대해서 동의합니까? 청장 입장에서?
저희 입장에서는 일단 정부 예산안이 편성이 된 만큼 정부 예산안을 어떤 식으로 어, 이 효율적으로 잘 집행할 것인지 그쪽 부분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청장.
네.
청장의 그런 태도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거예요. 예?
청장이 그런 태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예산이 팔십구 퍼센트가 사-, 삭감됐다고요. 연구를 왜 합니까? 실용화하고 이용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연구한 예산을 실용화시킬 수 없는데 뭐로 연구를 해요? 의미 없는 연구잖아요. 그렇죠? 다른 예산을 삭감해서라도 청장께서는 이걸 가지고 막아냈어야죠. 다른 알앤디 사업은 죽여도 좋다. 실용화 예산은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해시, 하, 해보신 적이 계십니까? 할 수 있는 기회는 있었어요? 기회도 없었겠죠. 대통령께서 아무 말 대잔치를 하고 계세요. 알앤디 카르텔을 잡겠다고 했는데 이게 실용, 노-, 농업 실용화 기술 알앤디 예산 지원을 팔십구 퍼센트 삭감한 것은 도대체 어떤 카르텔인지 모르겠습니다. 대통령께서 아무 말 잔치 하시는데 그것에 춤추지 마시고 중심 잡고 일을 하세요. 청장님, 아시겠습니까?